자, 어, 천이백칠십오 번을 보니까 어, 정의역 x는 x제곱에 마이너스 칠 엑스 더하기 육은 영보다 작거나 같아요. 인수분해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x는 일부터 어디까지? 육까지 어, 이렇게 어, 확인이 되고 대문자로 적어야죠. 자, 그 다음에 y의 경우에는 x제곱에 더하기 에이엑스 어, 더하기 이십사가 영보다 작거나 같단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가조건을 보니까 x와 y의 교집합이 삼부터 어디까지다? b까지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x가 이렇게 있어요. 일부터 육까지. 그 다음에 y는 뭔지는 모르겠는데 난 그림을 그리면 예를 들어서 뭐 삼부터 b까지 어디까지는 모르겠어. 근데 뭐 삼부터 b까지라고 하니까 뭐 이런 느낌일 수도 있고, 어쨌든 간에 한 가지 확실한 거는 뭐냐면은 이 y라는 친구는요, 반드시 뭐를 인수로 가지고 있다? 삼을 인수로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 친구를 부등식이 아니라 방정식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 때 반드시 x는 삼이 뭐가 될 것이다? 근이 될 것이다. 그럼 삼 집어넣으면 구 더하기 삼 에이 더하기 이십사는 영이라서 a는 마이너스 십일이죠. 자, 마이너스 십일 집어넣으면 x제곱에 마이너스 십일 엑스에 더하기 이십사는 영. 자, 좀만 내려가지고 적어볼게요. 그럼 삼, 팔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x는 어, 삼부터 어디까지? 팔까지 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적어볼게. 정의역 x는요, 음, 일부터 육까지. 그 다음에 공역 y는 뭐 x라고 했는데 공역이기 때문에 y라고 해도 상관은 없어. 삼부터 어디까지? 팔까지. 자, 그리고 나조건을 보니까 이 함수는 일 대일 대응이고, 다조건을 보니까 엑스투가 엑스원보다 크면 에프엑스투가 에프엑스원보다 크대. 그러니까 x값이 크면 함수값이 크다는 얘기는 이 함수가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증가함수라는 거죠. 자, 그럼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선을 그리고 이렇게 선을 그려서 정의역 x는 일부터 육까지죠. 그치? 자, 그 다음에 공역 y는 삼부터 팔까지야. 이렇게 잡혀. y는 삼, y는 팔. 그리고 요점을 a라고 하고 요점을 b라고 한번 해볼까요? 점 a는 일 콤마 삼이고 점 b는 육 콤마 팔이야. 자, 일 대일 대응이 되면서 증가함수니까 이런 식으로 가져야겠네. 따라서 이 함수가 y는 에프엑스고 일 콤마 삼을 지나니까 에프일은 삼, 육 콤마 팔을 지나니까 에프육은 팔, 그 다음에 a는 아까 몇이었더라? 마이너스 십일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b를 구해야 되거든. 자, 어떻게 구할 거냐면은 우선 X와 Y의 교집합이 삼부터 B까지였잖아. 그러니까 이거에 여기 위에 보이나? 이거에 X랑 Y의 교집합이 어, 삼부터 어디까지였어요? 어, B까지였는데 어, 이 Y를 X라고 잠깐 바꿔가지고 생각을 하면 이 둘의 교집합을 구하니까 삼부터 어디까지야? 육까지네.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B였어요. 그쵸? 선생님 처음에 B는 뭐예요? 아, 몰랐으니까요. 몰랐으니까. 그치? 따라서 B는 육. 이 모든 값을 더하라고 했으니까 전부 다 더하면은 정답은 육이 되겠네요. 음, 굉장히 난해했어요. 조건도 많기 때문에 하나하나 구분 지으면서 천천히 생각하는 게 중요해. 어, 마무리할게요.